과도한 클렌징, 각질 제거, 스트레스 많이 받아, 수면도 부족이야. 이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피부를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따라서 노화를 지연시킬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노화를 막을 수 있을까? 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진시황도 불로초를 찾아서 이 한국 땅에도 온 게 진시황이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노화를 막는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피부를 어떻게 보호하느냐에 따라서 노화를 지연시킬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피부의 건강한 뿌리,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안티에이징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피부 장벽은 어디에 위치할까요? 요 표피예요. 세균의 침투를 막고 바이러스를 막고, 우리가 먼지, 요즘 뭐 미세먼지도 많고 그거를 보호해주고, 주름을 생기는 주 원인인 자외선을 좀 어느 정도 차단을 해주고, 유해물질 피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면역 시스템의 1차 방어선이 뭐라고요? 피부 장벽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피부 장벽이 하는 또 가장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여러분들. 수분을 더 이상 뺏기지 않게 하기도 하지만은요, 피부를 촉촉하게 하루 종일 유지시켜주는 게 뭐라고요? 피부 장벽입니다. 피부 장벽이 건강한 사람들은요, 피부가 촉촉합니다. 그리고요, 피부 장벽이 또 pH 밸런스를 맞춰줘요. 피부 장벽이 손상되는 원인은 뭘까요? 제가 보기에는 과도한 클렌징, 각질 제거, 스트레스 많이 받아, 수면도 부족이야, 담배도 펴, 술도 마셔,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피부 장벽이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40세 이후부터는요, 세라마이드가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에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세라마이드가 함유량이 많은 제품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내가 피부 장벽이 손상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건조하신가요? 피부가 막 찢어질 듯이 당겨. 그 다음에 각질이 많이 일어나. 그 다음에 트러블이 자꾸 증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정말 민감해졌어. 뭘 발라도 흡수가 안 돼. 여기서 나한테 한 3가지 정도가 나한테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 피부가 망가졌다고 보시면 돼요. 내 피부 장벽이 이제 망가졌으니까 세라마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된 거, 이런 것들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피부 장벽은 보호막 역할도 해주면은 노화와 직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수분을 충분하게 넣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피부 속부터 충분하게 흡수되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랬을 때 여러분들 피부가 회복이 되고 이 윤광이 여러분들 얼굴에 비칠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의 노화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피부 잘 관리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